영생의 길 생명의 말씀. 저희가 사러 간 동안에 신랑이 오므로 마태복음 25장 10절. 은혜의 시간이 끝나면 그때는 후회하여도 소용이 없습니다. 사러 간 동안에 신랑이 왔다는 말은 예수님 오실 때까지 예수님과 상관없이 신앙을 했다는 말입니다. 행위의 신앙으로 만족하며 성령을 구했으나 성령이 아닌 악령을 받고 예수님을 맞았으나 성령을 예비했던 자들은 함께 혼인 잔치에 들어가고 문은 닫힌지라. 사러 갔다는 비유는 준비가 안되므로 혼인 잔치에 함께 참석하지 못했다는 뜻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임금이 손을 보러 들어올새 거기서 예복을 입지 않은 한 사람을 보고 가로되 친구여 어찌하여 예복을 입지 않고 여기 들어왔느냐 하니 저가 유구무언이어늘 임금이 사환들에게 말하되 그 수족을 결박하여 바깥 어두움에 내어 던지라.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미 있으리라 하니라. 청함을 받은 자는 많되 택함을 입은 자는 적으니라. 마태복음 22장 11절에서 14절. 예수님 믿고 구원받으라는 잔치에 참석하였으나 예복을 입지 않은 사람들, 즉 기름을 준비하여 택함을 받은 자는 적다고 하셨습니다. 자기가 죽을 죄인임을 깨닫고 회개하여 모든 죄를 용서받을 뿐만 아니라 모든 죄에서 돌아서는, 즉 그리스도와 함께 자신은 죽고 그리스도로 부활하는 실제의 경험을 함으로 의의 흰 옷, 즉 예복을 입고 택함받아 거듭난 그리스도인은 적다는 것입니다. 라오디게아 교인으로 만족하시나요? 아니면 흰 옷인 예복을 사입으시겠나요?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샬롬.